밥 식사를 합니다. 그러면 밥이나 빵은 또 여기 뭐 고기도 조금 먹게 되면 일단 소화 효소를 또 만들어내야 돼요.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면 췌장이 또 일을 해야 됩니다. 또 당분이 들어가면 인슐린이 또 운반을 해줘야 되니까 아침부터 췌장을 과로하게 만들어내는 거죠. 자, 그런데 과일을 먹게 되면 바로 췌장이 일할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. 딱 씹는 순간 거의 수분이잖아요. 그리고 포도당만 있는 게 아니고 과당과 자당이 있어서 과당은 에너지원으로 바로 사용됩니다. 근데 당뇨하면 이제 일형 당뇨, 이형 당뇨만 있는 줄 알았는데 최근에는 이제 삼형 당뇨가 발생이 된 거예요. 이 삼형 당뇨는 치매 환자들을 보니까 절반은 당뇨를 앓고 있는 현상에서 뇌에서 발견되는 베타 아밀로이드가 췌장에서도 공통적으로 예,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뇨는